아름답습니다. 제가 오늘 발견한 건데 아가페 성가대가 원래 그렇게 키대로 쓰는 거였나요? 네. 이렇게 쭉 앞으로 발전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쭉 키대로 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만큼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 있을까? 사랑만큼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 있을까? 사랑만큼 우리를 온전케 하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또 사랑만큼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것이 있을까? 사랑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안정감을 주는 것이 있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토록 놀라운 사랑이라는 개념과 또 감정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 사랑의 힘으로 살게 하신 분이 여러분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인가 또 생각하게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랑이란 것을 알게 하시고 또 사랑으로 살게 하신 것뿐만 아니고 여러분, 결국에 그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신 분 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생각해 보면은 사랑이라는 것이 참 신비하고 또 놀랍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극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이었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네, 십자가라고 했죠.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도대체 어떻게 그런 사랑이 존재할 수 있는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조차 말도 안 되는 사랑인데, 여러분, 거기다가 인간들에게 배신당하고 모욕당하고 놀림당하고 여러분 결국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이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렇다고 하셨죠? 그 이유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합리적인 이유가 떠오르지 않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랑이 우리를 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온전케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은 말씀이 그겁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건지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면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냐하면 거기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진 곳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곳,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하게 증거가 된 곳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사랑의 크기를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걸 보면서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옥한흠 목사님 설교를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옥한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봐라. 날마다 십자가, 매일같이 십자가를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처음에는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잘 모를 수 있는데 계속해서 십자가를 바라보다 보면은 그 의미를 깨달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십자가에 있다고 했어요. 우리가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를 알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모르는 신앙생활은, 십자가가 없는 신앙생활은 그것은 참된 신앙생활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오늘 복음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으로 십자가를 더 좀 깊이 있게 바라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까지 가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놀랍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왜 꼭 십자가여야만 했을까? 왜 십자가가, 정말 왜 십자가가 그렇게 필요했을까? 여러분, 이 질문을 중심으로 좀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 대속에 있었죠. 그렇죠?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 여러분, 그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와 함께 있기를 원하듯이, 또 사랑하는 연인이 정말 특별히 뭔가 하지 않아도 함께 그냥 머물기 원하듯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 여러분, 그런데 그걸 가로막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여러분 무엇이죠? 바로 뭐죠?
죄라는 거죠. 죄. 그렇죠? 여러분, 선악과의 죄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 에고이즘의 죄, 우리가 왕이 되려는 죄, 우리 마음대로 살려는 죄, 어그러진 우리의 본질, 변질된 인간의 형상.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원하셔도 함께 하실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대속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죄가 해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문제가 해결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다른 그 어떤 방법으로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구약시대에는요, 구약시대에서 취했던 임시방편이 있었는데 그 임시방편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뭐죠? 제사를 드리게 하는 거였어요. 동물로 제사를 드리게. 제사를 드리게 해서 동물이 대신해서 이제 희생당해서 인간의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런데 실은 구약에 드렸던 이 제사들은 인간의 죄를 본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왜냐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만 생각해 봐도요, 누군가 만약에 큰 죄를 저질렀는데 그 죄를 지은 사람이 뭐 이렇게 얘기해요. 아, 내가 죄 지은 건 인정하는데, 아, 내가 잘못한 건 인정하는데, 아, 나 말고 대신에 소를 잡아가십시오. 양을 잡아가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왜 그러냐면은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의 죄를 동물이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결국 인간을 대신해 누가 죽어야 하는가? 여러분, 바로 인간보다 가치가 있는 존재가 죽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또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셔야 됐다는 것이죠. 죄값을 치르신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1절부터 14절까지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제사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런 제사가 절대 우리의 죄를 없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제사가 우리의 죄를 대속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드리신 그 제사가 한 번의 영원한 제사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의 죄를 대신할 수 있는 존재는 온 세계, 아니 온 우주를 통틀어서 오직 예수님밖에 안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실은 구약의 모든 제사들은요, 그 이후에 다가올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림자이고 모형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드리는 이 동물 제사가 당시에 그 자신들의 죄를 깨끗게 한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믿었겠죠. 여러분, 그렇게 믿었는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죽이고 있던 수많은 동물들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고 있었냐면 바로 예수님이 그 가운데 죽고 계신 것을 수없이 보고 계셨던 거예요. 수없이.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혀 몰랐어요. 자기들은 동물들을 죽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거죠. 내 아들이 저렇게 죽게 될 거야. 예수가 저렇게 죽을 거야. 내가 내 독생자를 저렇게 죽여서 너희를 살릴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제사만이 우리 죄를 씻겨주시고 정결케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여러분, 우리의 죄만 씻는 것이 아니죠. 과거의 이스라엘의 죄, 아담과 하와의 죄, 우리 자녀들의 죄, 앞으로 태어날 많은 우리의 자손들의 죄까지 창조 때부터 마지막까지 온 역사 가운데 모든 인류의 온갖 종류의 죄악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제사로 인해서 단번에 영원히 완전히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 제사를 예수님께서 드리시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큰 고통을 당하셔야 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좀 바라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이 너무나 사랑하셨던 제자들 중에서, 너무나 사랑하셔서 발까지 닦아주셨던 제자들 중에서 한 명이 배신함으로 시작되죠. 여러분, 그 사실 자체가 얼마나 가슴 아프셨을까 생각해요. 여러분, 그리고 자신이 직접 창조한 피조물들의 손에 의해서 재판을 받으십니다. 죄악된 인간들이 죄악된 인간들에게 죄인의 취급을 당하기 시작하신 거죠. 이게 얼마나 치욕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열렬히 환호했던 백성들이 이제는 완전히 돌아서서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지 상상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인간들에게 조롱당하고 침뱉음당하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 걸 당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 그런 걸 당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채찍질 당하고. 여러분, 채찍질 어땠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채찍 끝에 뭐가 달렸어요? 쇠 조각이 달리고 뼈 조각이 달려서 채찍에 한 번 맞을 때마다 살점이 뜯겨나가는, 그렇죠?
살점이 뜯겨나가는. 그래서 온몸의 살점이 다 뜯겨나가고 피범벅이 되고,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기 위해서 끌려가시는데, 여러분, 십자가형 어떤 형이었어요? 당시에 로마 시대 최고형에 달하는 극형이었죠. 극형. 가장 악질적인 죄인을 죽이는 형벌. 그게 이제 십자가형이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피를 너무나 많이 흘려서 분명히 제정신도 아닐 텐데, 게다가 온몸의 살까지 다 찢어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 등에 50kg나 되는 거친 나무를 짊어지게 하고 그를 끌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러니까 수없이 쓰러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는데 세 개의 굵은 못을 이용해서 손목과 발 가운데 못을 박습니다. 여러분, 당시 못은요, 날카롭지도 않은 거였어요. 두꺼운 거였어요. 그래서 못을 박을 때 손목과 발에 살과 뼈가 짓이겨지면서 그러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리시는데요. 여러분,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요, 여러분, 곧게 선 십자가에 매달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기웁니다. 몸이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지니까 숨이 막힌다고 합니다. 숨이 이렇게 막히니까 어쩔 수 없이 손과 발에 힘을 써서 계속 일어서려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더 못에 박힌, 더 찢어지고 너무 아프니까 움직일 수 없는데, 그러면 힘 빼면은 다시 숨이 막혀오고. 여러분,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여러분, 십자가형이요, 죄인이 죽어야 끝난다고 합니다. 죄인이 죽어야 끝나는데 보통 사람들은 이거 너무 고통스럽고 하니까 아프고 숨 막히고 하니까 보통 질식사하거나 쇼크사하거나 한다고 해요. 근데 예수님은 장장 6시간 동안 이걸 계속하셨다는 거예요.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여러분, 그런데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몸에 뭘 거치셨죠? 아무것도 안 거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성화를 볼 때 뭐 하나 거치신 것 같지만 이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그린 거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걸치고 거기에 6시간 동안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견디며 달려 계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더 큰 고통이 있다면 여러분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육체적인 고통도 말도 안 되는 고통인데, 여러분, 예수님이 경험했을 정말 큰 또 다른 고통은 여러분, 다름 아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의 단절입니다. 단절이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의 정죄함을 받는 거였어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은요, 하나님에게 그냥 사랑하는 독생자 아니었고요, 그냥 죄인 중에 죄인, 극악무도한 죄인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진 에드워드라는 기독교 작가의 신의 열애라는 책을 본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 책을 보면 이 십자가 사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당시 로마 병사들이 이 못과 망치를 들고 예수님을 못 박기 시작하는데 그 찰나에 그 주변에 이제 천사들이 막 가득 서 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천사들에게 이렇게 명하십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나에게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천사들이요, 막 다 날아갑니다. 다 날아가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넘어서 세상 모든 지역에서 예수님이 명하신 것들을 가져오시는데요. 무엇을 가져오죠? 온 인류의 모든 갖가지 죄악들을 다 갖고 오는 거예요. 수천억 인구의 죄를 가져오는 거예요. 아주 작고 사소한 죄부터 극악무도한 죄까지, 여러분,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죄부터 해서 살인하고 전쟁하고 강간하고 학대하고 이런 너무나 끔찍한 죄악들까지 다 갖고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끔찍한 죄악들이 많이 있습니까? 히틀러의 죄도 있고, 나치들의 죄도 있고, 살인자들의 죄. 여러분, 그런 뉴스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런 말도 안 되게 정말 너무나 악하고 더럽고 음란한 죄악들을 모두 갖고 오는데, 갖고 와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그 순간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요, 죄인이 된 건데 그냥 죄인도 아니고 극악무도한 죄인이 된 거죠. 사기꾼이 된 거예요. 도둑놈이 된 거고 살인자가 된 것이고 강간범이 된 거예요. 책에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악의 화신이 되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십자가에서만큼은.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뭐라고 부르짖으셨죠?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 고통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괴로웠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지 않았던 일로 인해 비난받을 때 여러분 우리 어때요? 너무, 너무 괴로워서 잠도 못 자고 그러는데, 작은 거 하나에도 우리는 그러는데 지금 얼마나 많은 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정죄를 당하고 계신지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근데 제가 예전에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왜 꼭 이렇게까지 처절하게 죽으셔야 됐을까? 그냥 좀 쉽게 죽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간단하게. 근데 왜 이렇게까지 처참하고 잔인한 어떤 십자가형을 받으셔야 됐을까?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이 짊어지고 간 죄의 무게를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어떤 형벌을 받아야 되는 거죠? 죄가 더 심각하면 심각할수록 더 심한 형벌을 받듯이, 여러분, 예수님은 당시에 가장 극형이었던 그 십자가형을 받으신 거였죠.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가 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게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십자가가 필요했던 두 번째 이유인데요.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선택하신 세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고통을 체휼하실 수 있는, 동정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개역 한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가 인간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극한의 시험과 고통을 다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신도 당하고 비난도 당하고 외로움도 경험하시고 또 십자가를 통해서 극한의 육체적인 고통도 다 당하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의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알고 계신 게 아니고 우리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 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 경험하셨으니까. 우리의 외로움들, 우리의 상처들, 우리의 내면의 상처들, 외적인 상처들, 고통들, 아픔들 모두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그 어떤 아픔도 어떤 고통도 어떤 어려움도 예수님께 모두 다 온전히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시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이 아픔, 나만이 갖고 있는 아픔인 것 같은데 누군가 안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가 되는 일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선택하신 네 번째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렇게 큰 고통 가운데 돌아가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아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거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조금이라도 깨닫고 느낄 수 있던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 사랑을 얼마나 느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영화들을 보면서 그 십자가를 보면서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이지, 만약 이게 없었다면 우리가 이 어리석은 우리의 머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의 크기를 가장 많이 느낄 때 어떤 때냐면 우리 부모님이 날 위해서 희생하실 때, 그렇죠? 날 위해서 고통당하실 때, 아파하실 때 우리가 우리 엄마 아빠가 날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초반에 로마서 5장 말씀 우리 함께 읽었는데요. 여러분, 거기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네 이만큼 사랑한다. 이렇게 사랑한다. 그걸 보여주고 계시고 확증하고 계시고 나타내고 계신 거예요. 왜 모르냐는 거예요, 그 사랑을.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랑의 크기를 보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랑의 크기를 보라는 거예요. 이 사랑이 도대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높고 얼마나 깊고 또 얼마나 위대한지, 여러분, 그 엄청난 사랑의 크기를 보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제발 보라는 것이죠. 예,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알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더 온전해지고 더 아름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여전히 반복되는 죄 가운데 괴로워하고 계신 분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어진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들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답답해하는 분들, 여러분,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문제로 인해서, 자녀의 문제로 인해서, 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정말 너무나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계신 분들, 십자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 놀라운 십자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고 소망이 있는 줄 믿어요. 우리가 십자가를 열심으로 바라볼 때, 온전히 바라볼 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새 힘을 얻게 되고 새 소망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크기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의 너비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